아토피, 단순 알레르기로 오해 쉽지만 훨씬 복잡한 질환입니다. 오늘은 아토피 피부염이 왜 단순 알레르기가 아닌지 2025년 최신 연구와 치료법을 별표를 두 번 누르시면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구독도 꾹 눌러주실 거죠? 많은 분들이 아토피를 음식 알레르기나 일시적 피부 트러블로 생각하는데요. 알레르기 반응이 증상을 악화시키는 요인이 될 수 있지만 근본 원인은 복잡합니다. 아토피는 유전적 요인, 면역 이상, 피부 장벽 기능 저하 등이 복합작용하여 발생하는 만성 염증성 질환입니다. 특정 물질 알레르기 반응이 아니라 몸 전체 면역 시스템이 과민하게 반응하는 질환입니다. 2025년 아토피 치료는 어디까지 발전했을까요? 최근 연구들은 아토피의 다양한 원인을 밝혀내고 이를 타겟으로 하는 혁신적 치료법들을 제시합니다. 주목할 만한 최신 치료 동향을 살펴볼까요? 첫째, 자가 지방 유래 줄기세포 치료입니다. 중앙대병원과 순천향대 천안병원 연구팀은 임상 연구를 통해 중등도 이상 아토피 환자에게 자가 지방 유래 줄기세포 치료가 효과적임을 입증했습니다. 줄기세포 치료는 손상된 피부 조직을 재생하고 면역 체계를 조절하여 증상을 완화합니다. 둘째, JAK 억제제입니다. JAK 억제제는 염증 유발 특정 신호 전달 경로를 억제하여 증상을 개선하는 약물입니다. 특히 가려움증 완화에 효과적이며 기존 치료제에 반응하지 않는 환자들에게 희망을 제시합니다. 바리시티닙, 우파다시티닙, 아브로시티닙 등이 활발히 연구, 임상시험에서 긍정적 결과를 얻고 있습니다. 셋째, 생물학적 제제입니다. 트랄로키누맙과 레브리키주맙은 특정 염증 물질을 표적으로 하는 단일클론 항체 치료제입니다. 이 약물들은 아토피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인 인터루킨-13을 억제하여 염증을 줄이고 피부 장벽 기능을 회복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HK이노엔의 IN-115314는 JAK-1 억제제 계열의 새로운 치료제입니다. 임상 1상 결과 습진 중증도를 효과적으로 감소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현재 국내외 임상 2상이 진행 중입니다. 이 외에도 천연물 치료제, 피부 장벽 강화 치료 등 다양한 연구들이 진행 중이며 아토피 치료 미래는 밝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아토피는 개인별 증상과 원인이 다르므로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여 자신에게 맞는 치료법을 찾는 것입니다. 섣불리 자가 치료를 시도하거나 검증되지 않은 민간요법에 의존하는 것은 오히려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올바른 정보와 전문적인 치료를 통해 아토피로부터 자유로워지세요.